축제 오늘 축제
예, 아이들 수고 많았습니다.
떴다 떴다 왕수 왕수 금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왕수 왕수 금왕수입니다. 박수 치면서 좋다.
축제 축제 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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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도 많고 끼도 많은 축제요.
가서 박수 치면서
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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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왕수 공연 최고예요.
시원해요.
공연하면 뚱뚱 눈을 찍고 가슴속이 뻥뻥뻥 뚫린다.
화면 바꿔주시고.
안 그래요? 그래요. 에헤라디야 딩딩다 딩가딩 바람없이 부탁 왕수 왕수 금왕수 팬이 될래요.
왕수 금왕수 회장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금왕수가 떴다 하면 허벌나게 복 터져요. 왕수 공연 보러 잘 엎지락 가슴속이 뻥뻥뻥 뚫린다.
공연 보러
안 그래요?
여보시오. 금왕수 왔을 때 박수를 치시면서 멍때리고 계시지 말고 놀러 왔잖아. 놀아야지. 내가 누구라고? 금왕수라고. 금왕수 홍보성.
왕수 왕수 금왕수 우유빛깔 금왕수 변신의 귀재 금왕수 영원한 팬이 될래요.
저예. 우유빛깔 금왕수. 워낙 팬이 될래요. 예.
왕수 왕수 금왕수 우유빛깔 금왕수 변신의 귀재 금왕수 영원한 팬이 될래요. 안 그래요?
박수 치신 분 복 받으실 겁니다.
야 에헤라디야
예, 딩딩가딩가딩.
바람없이 부탁
슈.
왕수 왕수 금왕수 팬이 될래요. 금왕수가 떴다 하면 터져요.
금왕수가 떴다 하면 허벌나게 복 터져요.
왕수 공연 보러 잘 엎지락 가슴속이 뻥뻥뻥 뚫린다. 안 그래요?
그러지?
안 그래요? 왕수 왕수 금왕수 팬이 될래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왕수 왕수 금왕수 우유빛깔 금왕수 변신의 귀재 금왕수 영원한 팬이 될래요.
아, 그래도 이름 성자는 알고 가야지. 누가, 아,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복 받으실 겁니다. 그래도 가방 벌어졌어 오빠. 뒤에 가사 다 빠지겠어. 왕수 왕수 금왕수 우유빛깔 금왕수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카페 회장님. 지금 3일 동안 못하고 팬이 될래요. 이렇게 오고 싶어서 허리가 아파도 촛불 댄스는 꼭 해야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그래도 이거 주고 싶어서 예, 한 달이면 달려오신 우리 회장님. 예.
지금 금방 나왔던 금왕수 홍보 로고송을 지금 이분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 거기다가 또 잘하라고 또 용돈까지 주니까 기분이 째질라 그러네. 아, 어제에 이어서 그저께 이어서 3일 금토일 7월 8월 처음 이제 스타트를 시작을 했는데 여기 삽교호에 우리 여름 서머 여름에 더울 때 그냥 마실 나와서 한바탕 놀으라고 저녁 시간에 야간 공연을 하기 위해서 우리 다운 예술단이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허벌나게 게스트들이 많아요. 예, 금토일 8월 달까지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오빠하고 왔으면 내일은 언니하고 그 다음엔 애인하고 오고 그 다음엔 오빠하고 오고 자꾸 자꾸 매일매일 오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슬슬 금왕수 이제 이게 스타트를 가는데 날이 엄청 더워가지고 제대로 될라나 모르겠지만 3일 동안 내내 금왕수 응원회를 오신 우리 찐텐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한번 땀이 나든지 말든지 기운이 있든지 없든지 공주 공주 나공주 시원하게 바지 입고 왔어. <laughs> 그게 더 더워. 빤스만 입고 빤스만 입고. <laughs> 그렇지. 그거 그 뭐지? 어르신들 입는 그 모시 바지 있잖아요. 모시. 그거 입어야 돼. 그거 입어야 돼. 자, 그럼 한번 스타트 한번 해봅시다. 가자. 몸 풀고 텐션 풀고 즐거운 일요일 오늘이면 이제 지크서 갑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뵙기를 바라면서 출발해 봅니다. 가자. 좋아. 막걸리 한 잔. 마이크 좀 올려주시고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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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자, 예. 온 동네 소문났던 장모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탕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왕수처럼 일만 하셔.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어요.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딸내미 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저음을 찌르고 중고하고 저음 올려줘. 예. 저음을 좀 찌르시고. 자, 예. 아장아장 아들 우리 어린 시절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저랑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 그래도 내가 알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하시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시오. 살림살이는 마냥 부장님. 그래도 엄마 고생시키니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고 싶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고 못난 아들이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예. 아, 분위기 참 좋다. 그래도 핫핑크가 이 날 더운데도 이 다리에 파스 붙여가면서 <laughs> 춤춰주면서 3일 동안 고생하신 우리 팬분들이 있어서 이제 진짜 더 열심히 합니다. 아, 우리 이쁜 막내 어저께 한바탕 놀고 갔더니 또 오고 싶지요. 얼마나 좋아. 아, 마이크가 어제는 그래도 괜찮더니 안 움직이는데도 그러죠. 예. 저기 뭐지? 개인을 조금만 눈금만큼만 열어주세요. 너무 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날도 더운데 여기까지 오신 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실 우리는 돈 버느라고 이 짓거리 한다지만 <laughs> 구경 오신 분들은 돈 써가면서 날 더운데 이렇게 앉아있는 보신 분들 너무 대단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려고 이 시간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근데요, 지금 표정들을 보니까 우리 초상집에 문상 온 기분이에요. 전부 다들 분위기가. 웃으면 안 되고 이러는 자리 있잖아요. 왜냐면은 여기도 상인들도 보니까 요즘 장사가 아무리 안 돼도 그렇지 일단 사람이 들어가면은 많이 먹든 적게 먹든 어머 어서 오세요 이래야지 삭교에 사람들이 뭘 먹으러 와도 기분이 좋지. 전부 다들 의무적으로 로봇처럼 차라리 요새 AI 그 로봇은요, 안녕하세요, 횟집 도착했습니다. 이러고 이 말이라도 하지. 여기 아줌마들은 전부 다 무표정이야. 가면은 너 메뉴판 딱 갖다 주고 여기 11시까지밖에 못한다 뭐 이거야 완전히. 관광행지에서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렇잖아. 누가 와도 이것도 싼 가격이 아니거든. 여기 왔을 때는 이 지역의 바닷바람 콧바람 쐬고, 예, 여기 산지에 있는 회도 먹고, 이 물회도 먹고 기분 내고 가려고 했는데, 기분 내고 돌아다니다가 완전 그런 데서 기분 팍 잡쳐버리면 다시는 안 오거든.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한 번 온 사람이 또 올 수 있게끔 하려고 여기다가 이 여름에, 이 한여름에 더워 뒤집었는데, 가만히 있어도 더워 뒤집었는데 <laughs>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는 물론 기본이 물 팔아먹고 돈 버는 것도 있지만 사실상은 예, 이런 더운 날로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잖아요. 근데 오신 분들이 즐거워하면 저희는 그거로 최선을 다해서 기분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반응을 항상 이 반응이 있어야 돼. 사람들이랑 게 이렇게 맞장구도 쳐주고 이쪽에서 쿵 하면 아 호박 떨어진 소리구나, 얼씨구 하면 절씨구 이렇게 돼야지 마당놀이가 되지. 그죠? 나 혼자만 잘난 척하고 떠들 것 같으면은 나 혼자 독무대 뛰지 미쳤다고 이거 조명발에 다 뒤지 머리 벗겨지게 생겼는데 이러겠어? 여러분들 즐거우라고 하는 겁니다. 예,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가 아니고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긴다니까 한번 웃을 일이 생기도록 저희가 한번 즐겁게 일요일 날 오늘 이 시간은 가면 내 인생에 다시는 안 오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은. 그죠? 2025년도 7월 6일 일요일 날 요 시간 지금 예, 6시 15분은 내 인생에 다시는 안 와요. 예, 6시 15분은 내일 또 오겠지만 예, 요 시간은 안 온다니까 마음껏 즐기시다 가시라고 잠시 잠깐 아까운 시간 야부리 푸는 데 썼습니다. <laughs> 자, 일단 갑시다. 즐거운 시간 맞이하시라고 예, 출발해 봅니다. 여보 울지 말아요. 즐겁게 살다 갑시다. 아싸 짠짠짠. 오래간만에 우리 회장님 오셨으니까 여보 허리 아프지 마세요. <laughs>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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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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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꼭 올 거예요. 좋다. 이제 아냐나님 이제 슬리퍼 신고 하지 말고 백구두 신고 춤춰. <laughs> 샤, 예, 예, 하, 하. 어머, 고량대님 어서 오세요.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얘 몰라 왜 잠깐만. 아니 파스 붙인 거 보여주려고 그래. 사랑 어저께 이틀 동안 춤춰갖고 파스 붙였어. 파스. 사랑 감사합니다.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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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꼭 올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꼭 올 거예요. 짠짜라짜. 우리 도곤대님 여보의 여자도 없대. <laughs> 그럼 짝꿍이 없다는 얘기네. 나랑 똑같네. <laughs> 근데요, 옆에 짝꿍이 있는 사람은 있을 때 잘하고 있을 때 잘해. 이 서로가. 왜냐면 이 서로가 잘났다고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자존심이 어쩌네 따지기 시작하면 벌써 금이 가는 거야. 그냥 내 거 다 퍼줘도 진짜 아깝지 않을 때가 진짜 사랑이지. 그때가 봄날씨지. 그거 지나고 나면 이 서로 이제 이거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하냐 그러고 따지기 시작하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가 하다가 도저히 못해갖고 찢어졌어. 그리고 또 혼자 살다 보면은 아주 속이 편할 것 같은데 또 옆구리가 시릴 때가 있거든. 아이고 차라리 있을 때 좀 잘할 걸 그랬는데 이미 때는 늦으리. 예. 근데 사실상 혼자 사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남자가 옆에 와도 감흥이 없어.
여자로서 인생이 끝난 거지. <laughs> 아, 그래도 짝꿍이 있을 때가 좋았지. 괜히 평상시에는 야 뭐 어쩌고 이렇게 했다가 꼭 남자 옆에 보면 콧소리 나잖아. 이거 진짜 좀 <laughs> 이렇게 되는데 그래야 여잔데 이제 그게 없으니까 완전 선모소마가 돼버리는 거야. 예, 애교 부리는 게 없어지고. 그러니까 항상 옆에 짝이 있을 때가 최고야. 그때가 봄낚시네. 예, 일단 봄낚시 좋아 좋아. 다음 노래가 뭐가 있는지 살살살살 올려주세요. 그래 이제 멘트거리도 되고 이어서 또 갑니다. 예, 좋아 좋아 그래요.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어차피 한 세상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놀러 왔으니까 즐겁게 놀다 가시자고. 오늘 이 순간은 다시는 안 옵니다. 근데 좀 더 파스를 붙이면 어떨까? 기분 좋게 갑시다. 뮤직 큐. 아, 좋아 좋아. 제목이 좋아 좋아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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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당신이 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친구가 있어 좋아. 술이 있어 노래가 있어 좋아요. 가는 세월 비틀어 놓고 춤추며 노래합시다. 인생살이 별거더냐 어차피 한 세상인데 너도 한 잔 나도 한 잔 마시며 놀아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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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씨구나 좋다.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변치 않는 내 사랑이지. 세월아 청춘아 오늘은 쉬었다 가세. 이 밤이 다 새도록 즐겁게 놀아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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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씨구나 좋다. 좋다. 얼씨구 절씨구 어깨춤 추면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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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친구가 있어 좋아. 술이 있어 노래가 있어 좋아요. 가는 세월 붙들어 놓고 춤추며 노래합시다. 인생살이 별거더냐 어차피 한 세상인데 너도 한 잔 나도 한 잔 마시며 놀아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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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나 좋다. 사랑 사랑 내 사랑이 변치 않는 내 사랑이지. 세월아 청춘아 오늘은 쉬었다 가세. 이 밤이 다새도록 즐겁게 놀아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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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나 좋다. 인생살이 별거더냐 어차피 한 세상인데 너도 한 잔 나도 한 잔 마시며 놀아봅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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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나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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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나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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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노래가 좋지요. 이 노래도 괜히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게 이 노래가 제 노래랍니다. 이제 남의 노래만 1시간씩 2시간씩 불렀는데 간간히 제 노래를 한 번씩 불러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 번씩 맞장구 쳐주라고. 그래도 이럴 때 놀지 언제 놀고시오. 아, 이제 늙었는가 봐요. 숨이 차가지고. 예, 그래도 네, 잘생긴 오빠가 이렇게 딱 앉아서 지켜봐 주니까. 예, 언니 오빠 저기 딴 사람 올 때까지 가면 안 돼. 왜냐면 다른 사람들 오면 <laughs> 나 혼자만 하면 쪽팔리잖아. 우리 식구들끼리 있는 것보다도. 그래도 우리 저기 회장님 얼굴 새까맣게 다 타버렸네. 아, 근데 내가 더 장군 같아요. 선글라스 딱 끼니까 너무 멋있어요. 전부 다 전지 이렇게 깃발을 들고 같아. <laughs> 자, 금왕수 지금 연습곡 내일 모레 녹음 들어갑니다. 이 노래 반응을 보기 위해서 지금 오늘이 네 번째 부르는 거야. 맞장구. 그렇지. 옳거니 그렇거니 네 말이 맞다 맞다. 맞장구 한번 쳐주시라고 한번 가봅니다. 이제 스타트. 고변태님 공연장으로 오세요. 남자 소개시켜줄게. <laughs> 네. 찌찌찌찌 맞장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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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장구.